데이트는 1대1 대화로 이어집니다. 현숙과 먼저 시간을 가졌습니다. 술도 한 잔 더 하고 화기애애했어요. 시작부터 손을 잡고 다니고요. 고양이를 자처하는 현숙이는 비교적 무난한 애교 그리고 고분고분함을 장착했고요. 직접 고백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영수의 마음이 많이 흔들린 것 같아요. 이때. 오빠에게 직진할게요. 지금은 계속 직진하고 싶은 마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영수도 그 마음 변치 말라 확신에 가까운 그런 답을 해줄 정도입니다. 지금의 이 분위기로는 솔직히 거의 최종 커플까지 갈 것 같은 너무 좋은 분위기예요. 정숙의 선택과 관련해서 기억력에 대한 의문이 또 나오자 이번에는 영수도 눈에 띄게 발끈했어요. 8화를 뜨겁게 달궜던 화제의 발언이죠. 아이엠 대표예요. 자기를 기억력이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고 있다. 이런 말까지 합니다. 진짜로 화가 좀 났어요. 근데 영수도 영숙이 지적하는 게 기억력의 문제가 아님을 분명히 알고 있을 거예요. 관심에 대한 문제지. 안녕하세요. 연프방정식입니다. 8화 두 번째 리뷰입니다. 오늘은 팀 영수의 데이트 본격적으로 해부해 보겠습니다. 시청자들을 긴장하게 하는 데이트였네요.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그런 데이트였습니다. 정숙은 팀 영수 데이트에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숙트리오의 수장 역할을 하고 있는 만큼 영수와 삼숙이의 관계를 전체적으로 분석하는 데는 반드시 필요한 존재가 되겠죠. 영수를 둘러싼 사각관계, 이제 슬슬 엔딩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리고 영숙과의 언쟁 중에 등장한 영수의 소심한 반격들이 있어요. 또 급 유명세를 타고 있는 아이엠 대표예요 발언, 그 전후 사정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4일차 데이트를 앞두고 여자들이 인터뷰를 합니다. 각자 자신의 1순위를 얘기하죠. 3명의 여자 출연자가 영수를 골랐습니다. 삼영수의 재림이죠. 3일차 오후까지는 정말 기세등등했어요. 첫날 첫인상 선택 뒤에 바로 떠나간 순자, 한 번도 관심을 주지 않았던 정희를 제외한 5명의 여자에게 1순위 혹은 2순위 표를 받으면서 마르지 않는 마성을 보여줬죠. 그런데 호사다마라고 했던가요? 저녁 데이트에서 붕괴가 시작됩니다. 2순위 데이트를 함께했던 영자, 옥순이 한꺼번에 떨어져 나갔고요. 이윽고 영자와 옥순을 떨궈냈던 1등 공신 현숙도 내가 부족한 사람이야 뭐 라면서 돌연 영수를 떠나버렸어요. 정숙은 하루 종일 거칠게 박철박철을 찾고 있었고 영숙은 가시돋친 질문으로 영수를 의심하면서 괴롭히고 있었죠. 엄청난 위기였습니다. 저는 영수 제국의 몰락이다 라고 표현했었는데요. 별이 5개 오성 영수가 나락으로 떨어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그런 영수를 부활시킨 게 누구냐? 바로 삼숙이, 숙트리오, 숙시스터즈, 영숙, 정숙, 현숙 되겠습니다.
4일차 아침 제일 먼저 영수를 찾아와 준 건 정숙이었습니다. 부엌에서 말을 걸기 시작해서 결국 산책을 나가죠. 예고편에서 봤던 중요한 장면들이 다 나와요. 정숙은 순위 문제로 화가 나 있었다고 고백을 했고, 영수는 1순위는 너다. 변함이 없다. 안심시켜주고 있어요. 여전히 두 명을 마음에 두고 있다는 말도 했어요. 그런데 그 두 번째가 누군지는 얘기 안 합니다. 저도 아리송해요. 영수의 말에 따르면 두 명은 원래 정숙과 영숙이었고, 영숙은 전날 데이트 후로 아웃, 새로운 한 명이 들어왔다. 그런데 전날 영숙과의 데이트 때는 이틀째를 기점으로 해서 영자를 포함해서 3명이라고 했었고요. 관심 있는 사람이. 3일째를 기점으로는 현숙도 알아보고 싶다고 했고요. 그래서 계속 여자가 늘어요. 또 있죠. 다른 여자들한테 말은 안 했지만 굉장히 전략적으로 말을 안 했다고 봐요. 옥순에게는 적극적으로 호감을 표현했어요. 물론 옥순은 딱 잘라서 거절했지만요. 그래서 영수는 옥순에게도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날 아침에 정숙은 현숙을 의심해요. 현숙이 아마 그 두 명 안에 있다. 그런데 현숙은 그 두 명에 들지 않습니다. 이거는 영수가 말한 거고요. 저는 아무리 봐도 옥순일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렇게 위기였던 정숙과의 관계는 완벽하게, 적어도 이때까지는 완벽하게 회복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현숙도 영수와 이야기합니다. 현숙이 거실에서 서성거리고 있던 영수에게 먼저 대화를 신청했어요. 제 예측이 맞았습니다. 곧바로 영수가 그럼 밖으로 나가자 해서 둘은 산책을 시작하죠. 예고편에서 본 장면들이 나옵니다. 내가 부족한 여자니까 다른 사람 만났으면 좋겠어. 영수는 아마 이 대화의 기회를 현숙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기회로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인터뷰 때도 자기가 두루뭉실했다, 잘못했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영수의 말은 전혀 그런 의도로 들리지 않습니다. 아니, 정확히 180도 반대의 의도로 들립니다. 지금 나는 현숙님도 물론 호감에 있지만 내 마음속에 두 명이야. 어제 데이트 좋았어. 혼미했어. 현숙님은 혼미녀야. 어제 현숙님의 매력을 알게 된 것 같아. 그 마음을 알게 된 것 같아. 최종 선택은 현숙님 마음이고 마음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표현했으면 좋겠다. 영수가 이런 말을 쏟아내거든요. 현숙은 이 자리를 전날 있었던 자신의 이별 통보에 대해서 설명하는 자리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현숙의 귀에 이런 sweet한 말들이 계속 꽂힙니다. 결국은 나에게 돌아와줘 라고 말한 건 아니지만 거의 그 수준이라고 오해할 만큼 충분히 어지러운 표현을 했다. 이번에는 현숙의 설레발이라고 보기 어렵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현숙까지 영수 제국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두 명은 확보됐고요. 자, 삼숙이 숙트리오의 마지막은 영숙입니다. 영수가 영숙을 찾아다녀요. 대화하려고 하죠. 목적은 다들 아시죠? 정리했다. 나는 정리했다라는 걸 알려주려고 해요. 영숙은 4일차 아침 식사 이후에 침대에서 두문분출합니다. 혼자서 울고 있어요. 갑자기 엄마에게 미안해서 울었을까요? 네, 순서가 그게 아니죠. 광수를 놓아버렸죠. 서러운 마음이 들어요. 엄마 생각이 나는 거죠. 엄마 생각이 나면서 고마움도 생각이 나고 미안함도 생각이 나고 그랬겠죠. 그래서 엄마에게 전화를 해서 또 한참을 웁니다. 애 둘 딸린 돌싱 딸이 재혼 상대 찾겠다고 TV 프로그램에 나갔는데 프로그램 도중에 울면서 전화가 와요. 엄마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우리 딸 바쁜데 엄마 걱정도 해주고 효녀네 뭐 이럴까요? 마음이 찢어집니다. 아, 거기서 뭔가 잘 안 풀리는구나. 상처를 많이 받았구나. 그런데 영숙은 지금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 절대 이러면 안 돼요. 본인 말대로 광수를 정리하고 영수를 골랐어요. 아직도 영수에 대한 의문이 너무 많아요. 해결하고 싶어요. 그런데 그냥 데이트까지 기다릴까요? 행여나 데이트를 하게 된다고 해도 소중한 데이트 기회잖아요. 또 취조하는 데 쓰려고 하나요? 취조를 할 거면 그냥 대화를 해서 의중을 진심을 알아낼 거라면 그러면 지금 해야죠. 데이트 전에 해야죠. 미리미리 알아야죠. 영수도 바쁠 거다 이렇게 짐작하고 지금 포기한 상태인가요? 정작 영수는 영숙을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밖에서. 그런데 대화 기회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경포대 데이트가 파국으로 간 그런 이유가 되겠습니다. 사실 영수와 영숙이 대화를 할 기회가 생겼다고 가정해도 많이 달라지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영수가 현숙과 했던 대화를 보시면 뭐 정리하겠다는 말도 마치 너를 좋아한다는 말로 들릴 정도로 말을 되게 흐려서 하거든요. 영수는 영숙에게도 그랬을지도 몰라요. 다만 현숙의 경우와는 다를 수도 있는 게 영숙은 또 다시 약간 취조 분위기로 약간 험악하게 몰고 갔을 거예요. 영수가 그 분위기에 질렸다면 두루뭉실하게 안 하고 직설적으로 표현했을 수도 있고요. 네. 어쨌든 영숙과의 대화는 불발됐다. 그래서 오히려 영수 제국에 영숙이 이탈하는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3명의 여자 확정이죠. 제국이 재건되었습니다.
영수와 삼숙이, 삼트리오, 그들 심리 상태의 변화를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먼저 4일차 데이트 선택 전의 상황으로 한번 보시죠. 정숙부터 시작할게요. 이유는 뭔가 정숙은 약간 조강지처의 느낌 아닌가요? 둘 다 계속 1순위였고 서로. 정숙은 일찌감치 올인을 선언했었고, 그래서 영수의 조강지처 정도의 포지션이 누구냐 하면 그거는 정숙뿐이죠. 영수는 정숙에게 여전히 호감이 있고요. 그게 답니다. 정숙에 대한 마음은 전혀 복잡할 게 없어요. 호감. 정숙은 복잡합니다. 올인 수준의 호감이니까 애정으로 하겠습니다. 그런데 또 엄청난 실망도 계속 쌓이고 있어요. 복합적인 감정이죠. 애증에 가깝다. 그러나 아직은 애정이 증오를 압도하는 수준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영숙을 보실까요? 본인도 영수에 대한 마음을 잘 몰라요. 광수에 대한 마음은 쉽게 알아요. 떨리고 설렌다. 정리가 됐는데 영수에 대한 마음은 원한다라는 표현을 써요. 내가 영수를 원하는 게 아닌가? 뭔가 자신의 니즈에 맞는다는 말이죠. 조건인 거죠. 여전히 영수는 다 괜찮다는 만사형통, 거기에 기대를 걸고 있는 거고요. 동시에 답답해 죽을 지경입니다. 이미 영숙의 인내심의 한계를 넘어서서 사람 자체가 좀 달라졌어요. 영숙이. 조급하고 예민하고 날카로워요. 자신의 그런 모습이 영수에게 좋게 비출지 안 좋게 비출지도 생각하지 못하는 사고 불능 상태입니다. 3일차 밤 이후로 영숙의 하는 행동을 보면 과연 이게 영수와 잘 되고 싶다는 건지 그런 의지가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영수를 혼내서 나한테 사과하게 하고 나에게 집중하게 만들겠다, 그런 건가요? 애초에 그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려면 영수의 마음이 영숙에게 압도적으로 커야 해요. 다른 여자는 그냥 기웃거려 본 정도. 그러면 영숙이 방황하는 영수를 혼내서 나에게 돌아오게, 나에게 집중하게 할 수 있죠. 그러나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본인은 모르고 있었나요? 아니면 뭘까요? 영수의 잘못된 점을 낱낱이 찾아서 고발하고 폭로하고 동기여진 하겠다는 건가요? 네, 영수의 감정은 전날 이후로 많이 바뀌었어요. 불편해요. 잔소리고요. 너무 자신을 몰아붙이고 자신을 나쁜 사람 취급합니다. 사실상 끝난 관계죠. 미래를 보고 있지 않아요. 현숙은 오전 대화를 통해서 영수에 대한 호감은 더 올라가고 자신감도 많이 생겼습니다. 영수를 신이라고 생각하죠. 거의 그 정도의 존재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추앙이란 단어가 딱 맞고요. 자기소개 때 상철의 이야기가 생각이 나네요. 추앙받기를 원했던 건 상철인데 정작 현숙은 영수를 추앙하고 있습니다. 현숙은 동시에 약간 미안한 감정이 있어요. 혹은 미안한 감정을 가장하고 있습니다. 전날 이별 통보 때문에 그런데요.
잘 진행되고 있던 좋은 관계를 자신이 일방적으로 깼다. 그래서 나는 미안하다. 이런 프레임을 만든 게 아닌가. 그러면 자동으로 현숙과 영수는 원래 좋은 관계였던 게 되잖아요. 애초에 미래가 있는 관계가 아니었다면 그럼 미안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영수는 사실 현숙에게 큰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냥 끝났다고 생각하고 있었고요. 그 과정에서 자신이 비난받을 일이 없었음을 확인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기는 정리하는 여자와도 좋게 정리했다. 이게 영수의 목표였을 거예요. 굳이 있다면 자신의 어장에서 탈출한 여자에 대한 약간의 아쉬움 정도? 그 정도의 감정이 있을 뿐이었죠. 네, 이제 경포대 데이트로 가겠습니다. 팀 영수의 2대1 데이트 시작되었습니다. 부산 처녀 횟집이네요. 네, 경포대 바닷가 바로 옆에 있고요. 대게 전문이라고 써 있습니다. 대게와 참돔을 시켰어요. 35만원짜리 부산 처녀 스페셜 세트를 주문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리에 앉기가 무섭게 영숙이 또 몰아붙입니다. 1순위가 누구냐? 1대1 때 얘기하겠다고 영수가 버텨요. 이 질문에 대해서는 현숙도 근데 거들어줍니다. 대답을 듣지 않으면 밥도 못 먹겠다, 술도 못 먹겠다 막 그래요. 영수가 그제서야 정숙이라고 털어놓습니다. 그런데 영숙이 이걸 몰랐나요? 알고 있지 않았나요? 물론 본인에게서 확정적으로 답을 들은 건 처음이죠. 하지만 정숙과도 얘기를 많이 했고요. 알고 있었잖아요. 자신이 2순위인 것도 알잖아요. 그러면 정숙이 1순위잖아요. 그런데 본인 입으로 들어서 그런지 적잖이 충격을 좀 받은 모양이었어요. 현숙도 약간은 충격을 받은 척을 했나요? 근데 놀랄 게 뭐가 있나요? 자신이 1순위인 줄 알았을 리가 없잖아요. 현숙이 워낙 설레발이 좋은 편이어서 불가능한 건 아닌데요. 그래도 자신은 어차피 후발주자라 크게 개의치 않았을 것 같아요. 내 앞에 내 위로 정숙이 있어? 괜찮아. 따라잡으면 되지. 게다가 영수가 특유의 어장 관리를 또 합니다. 정숙이 1순위인데 말했어요. 수습하죠. 정숙은 안 왔고 여러분은 내 앞에 있고 그래서 생각을 다시 해보게 된다. 등등등. 영숙의 마음은 이미 괴롭습니다. 영수에게 따질 수천 가지 질문들이 머릿속에 맴돌고 있죠. 자기는 2순위일 뿐인데 왜 그렇게 계속 여지를 줬냐. 아마 주된 질문은 이거였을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현숙과 영수의 대화를 듣고 있으니까 현숙에게도 여지를 준 것 같죠. 게다가 현숙의 말을 들어보면 오히려 자신보다 현숙에게 좀 더 스윗했던 것 같아요. 좀 더 분명하게 호감을 전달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열이 확 받죠. 순간 열이 오르면서 표정이 일그러집니다. 영수도 심상치 않음을 감지했고요. 이때 영숙은 아마 끝내야겠다는 결론이 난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 그런 거는 정숙과 해라, 그런 얘기는 정숙과 해라, 이런 식으로 난 포기했다라는 걸 암시하는 말들이 계속 나오긴 합니다. 빨리 배 채우고 1대1 대화하러 가시죠. 영숙이 하는 말인데요.
낭만 있는 바닷가에 남녀가 데이트 나와서 이게 뭡니까? 맛있는 음식이고 뭐고 바닷가의 낭만이고 뭐고 일단 배 채우면 취조나 끝내야겠다. 이 내 억울한 마음, 이 질문들을 쏟아내야겠다. 이런 생각뿐인 겁니다, 지금. 현숙은 그런 복잡한 영숙의 마음을 모르는 척 속을 더 긁어놓습니다. 불쑥 한잔해 이러면서 영숙과 영수의 대화를 끊어버리죠. 진짜 커플 브레이커의 재능이 탁월한 것 같습니다. 이미 영숙은 분노의 단계로 넘어갔고요. 남의 말을 잘 기억 못하는 것 같다. 공격합니다. 영수를. 비난이죠. 영숙 본인이 싫어한다고 했던 부드러운 말투로 예쁘지 않은 말을 하는 케이스. 바로 이 케이스에 해당되고요. 자기 동네에 대게가 유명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영수가 대게 먹는 기회 흔치 않다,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저 사람은 내 말을 듣긴 들었나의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안 그래도 현숙에게까지 뻗친 영수에게 크게 실망하고 있는 상태인데 아, 나는 안중에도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이제 기분이 훨씬 더 나빠진 거죠. 그냥 저는 자주 먹어요 라고 평범하게만 대답했어도 자신의 의사를 전달하는 데 문제가 없었을 거예요. 넌 나를 신경 쓰지 않는구나 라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불필요한 공격이었어요. 이건 그냥 감정의 표출이었고요. 내가 화가 나니까 문제는 너야. 게다가 공격의 포인트도 좀 잘못됐죠. 남의 말이 아니라 영숙의 말, 나의 말이라고 해야 되고 기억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관심과 신경의 문제였죠. 어쨌든 결국 영수의 관심을 얻는 데는 성공합니다. 영수는 기억력이라는 단어에 반응해요. 내가 기억력이 나쁘다고? 그러면서 기장, 대게 다 기억하는데 내가 뭘 기억 못하는데? 반박을 해요. 그러니 뭘 하겠어요, 이제 와서. 아니, 이거 기억 문제가 아니고 나한테 관심이 없어 보인다. 이렇게 정정을 해야 되는데 궁색해집니다. 결국 그냥 뭐 하다가 그냥 드세요 이러고 끝납니다. 이때부터는 사실상 남은 데이트는 의미가 없어요. 보기가 좀 처참합니다. 데이트는 1대1 대화로 이어집니다. 현숙과 먼저 시간을 가졌습니다. 술도 한 잔 더 하고 화기애애했어요. 시작부터 손을 잡고 다니고요. 고양이를 자처하는 현숙이는 비교적 무난한 애교, 그리고 고분고분함을 장착했고요. 직접 고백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영수의 마음이 많이 흔들린 것 같아요, 이때. 오빠에게 직진할게요. 지금은 계속 직진하고 싶은 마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영수도 그 마음 변치 말라 확신에 가까운 그런 답을 해줄 정도입니다. 지금의 이 분위기로는 솔직히 거의 최종 커플까지 갈 것 같은 너무 좋은 분위기예요. 이어서 영숙과의 1대1 대화가 이어집니다. 카페로 걸어가는 내내 둘이 팽팽히 맞서요. 시작부터 파국입니다.
영수가 상대의 말을 끊는 버릇이 있다는 것을 저도 알게 됐어요, 이번에. 사실 저는 좀 둔한 편이라 잘 몰랐는데 영숙의 말을 듣고 지나간 영수의 대화들을 좀 돌려보니까 말을 엄청나게 끊더라고요. 자기에게 필요한 정보를 습득했다 하는 순간 바로 상대의 말을 끊어버리고 자기의 말을 시작합니다. 말투가 워낙 조근조근하니까 상냥하게 느껴지는데 대화 예절로는 좀 별로네요. 이미 이제 심사가 뒤틀려 있는 영숙이 드디어 그 지적을 했고요. 그런데 본인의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정도예요. 억지로 이성으로 제어하려고 하는데 주변에서 좀 보기 힘들 정도입니다. 감정이 주체가 안 돼서 억지로 붙들고 있는 게 너무 보여서 마치 좀 폭탄을 들고 있는 것 같았어요. 시청자분들도 많이 불편하셨을 것 같아요. 제발 둘을 여기서 좀 떼어놨으면 좋겠다. 저는 그러고 싶더라고요. 급기야는 영숙이 먼저 다 정리됐다며 선수를 칩니다. 아직 카페에 가기도 전이에요. 영수는 사실 좀 황당했을 것 같아요. 본인은 이미 어젯밤에 다 정리했는데 다만 아직까지 말을 전하지 못했을 뿐이고, 그런데 영수는 오히려 좋았을지도 모르겠네요. 공식적으로는 영숙이 먼저 끝내자고 한 것이 되니까요. 책임 공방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죠. 실제로 나중에 인터뷰에서 계속 영숙에게 차였다고 하더라고요. 내 마음은 똑같았다. 그런데 오늘 차였기 때문에 영숙님이 정리가 됐다. 마치 어젯밤의 일은 전혀 없었던 것처럼, 그리고 오늘 아침에 영숙을 찾아가서 먼저 정리하려고 했던 일은 전혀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인터뷰를 합니다. 신기하죠. 현장에서 영숙의 발언을 듣고 실제 영수의 기분이 나빴는지 안 나빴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뒤로 이어지는 영수의 연속된 실수들을 보면서 이거 혹시 복수 아닌가 싶어서 정리해봤습니다. 사실 요 응급실 얘기는 식당에서 기억력 얘기로 처음 비난을 받았을 때 그 직후거든요. 그 응급실 얘기를 꺼내면서 아무것도 몰랐던 식으로 말합니다. 진짜 몰랐나요? 바로 옆에서 영숙이 얘기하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영숙은 두 번 이미 얘기했고 세 번째 말하고 있다고 해요. 이런 거 아니었을까요? 나 너한테 이만큼 관심 없어. 내 기억력이 문제가 아니라 너한테 관심이 1도 없다는 게 진실이야. 이런 말을 하려는 소심한 복수 아닐까요? 다음은 일부러 슬쩍 이름 바꿔 부르기? 영수가 이런 실수를 한 적이 없었는데요. 갑자기 옥순이 뭡니까? 정말 뚱딴지 같은 이름이 나와서 웃겼어요. 발음이 비슷하지도 않고요. 이미지가 비슷하지도 않고 이 영숙을 일부러 디스하려고 옥순이라고 부른 게 아니라면 영수의 마음에 옥순이 있는 게 맞다. 문득문득 옥순 생각이 날 정도다. 그러면 저희의 가정, 영수의 2순위는 옥순이다. 또 설득력이 있죠. 이름 공격 계속 이어집니다. 이번에는 현숙이네요. 좀처럼 실수하지 않던 영수가 연속으로 영숙에게만 실수를 합니다. 이날따라 취기가 좀 올랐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고의든 과실이었든 둘 사이의 관계는 점점 험악해지고 있다. 특히야 정숙의 선택과 관련해서 기억력에 대한 의문이 또 나오자 이번에는 영수도 눈에 띄게 발끈했어요. 8화를 뜨겁게 달궜던 화제의 발언이죠. 아이엠 대표예요. 자기를 기억력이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고 있다. 이런 말까지 합니다. 진짜로 화가 좀 났어요. 영수는 기억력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사람인가요? 진짜로 기억력이라는 단어에만 민감하게 반응을 했거든요. 근데 영수도 영숙이 지적하는 게 기억력의 문제가 아님을 분명히 알고 있을 거예요. 관심에 대한 문제지. 그런데 지엽적인 문제에 집착합니다. 영숙이 화내지 말라고 해요. 아유, 정말 최악의 대화입니다. 공격적으로 몰아붙인 건 영숙 자신이었죠. 핀트가 어긋나긴 했지만 영수가 화가 났어요. 그랬더니 화를 내는 영수를 향해서 또 화를 냈다고 뭐라 하는 거죠. 이게 건강한 대화를 하겠다는 자세가 아닙니다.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사실 영숙도 이미 지금 분노한 상태예요. 그냥 빨리 이 자리를 끝내야 합니다. 그러나 영수는 이 상황에서 확실히 기민한 사람이에요. 본인이 실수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아, 내가 흥분했구나. 실언을 했구나. 빨리 만회하자. 그때부터 다시 착한 영수 코스프레 시작합니다. 제 본심은 영숙님이 더 좋은 사람 만나고 저로 인해서 상처받지 않았길 원해요. 그러나 영숙은 그렇게 이성을 되찾지 못해요. 막 손을 부들부들 떨고 있어요. 급기야 사과받고 싶어요 까지 갑니다. 영수가 흠칫 놀랄만한 발언인데 이미 화를 냈다는 걸 인지하고 수습하고 있는 영수는 나름 침착하게 답합니다. 그럼 미안해요. 그럴 의도가 전혀 없었어요. 진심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매우 사무적인 사과를 합니다. 영수 입장에서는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거죠. 영숙은 더 화가 나요. 저는 영숙님과의 관계에서 부끄러웠어요. 그게 진심이에요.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가능성 있던 한 커플이 참 허무하게, 참 볼품없이 정리되는 현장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데이트가 모두 끝났고요. 영수와 삼숙이의 관계 다시 한번 살펴보실까요? 경포대 데이트 이후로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경포대 데이트와는 좀 떨어져 있던 정숙이입니다. 영수의 마음에 조금 변화가 있어요. 근데 자신을 선택하지 않은 것을 처음에는 좀 이해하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뒤로 갈수록 의문을 품는 모습이 보여요. 데이트 이후에 정숙과 이야기를 할 텐데요. 그때가 또 변수긴 합니다. 사실 영수는 정숙에게 이날 늦은 오후 정도면 마음의 정리를 끝내겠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현숙이 휙 들어와 버렸잖아요. 대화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다들 보셨다시피 영수와 영숙의 데이트는 역대급 최악의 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영숙의 초조함과 조급함은 이제 혐오와 분노가 됐고요. 말도 섞기 싫어졌을 거예요. 물론 영수도 이제 영숙이 많이 불편한 정도를 넘어서 짜증까지 났던 상황이 됐죠. 어쩌다 이렇게까지 됐을까요? 영수라는 인물이 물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그걸 떠나서 영숙과는 분명히 맞지 않았어요. 1일차부터 가장 가까이에서 영수를 봐온 게 영숙이잖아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고요. 그런데 끝까지 몰랐다. 속았다. 농락당했다. 이렇게 될까요? 영수에게 실망했다고 인터뷰한 것만도 수차례 있었고요. 매일매일 있었고요. 떠날 기회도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영수가 영숙에게 사기를 치려고 속이려고 농락하려고 작당을 했다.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못할 거예요. 영수는 그냥 영수고 원래부터 이런 사람인 거죠. 끝까지 헛된 희망을 붙들고 있었던 건 영숙 본인이고요. 그래서 아마 많은 시청자들께서 영숙의 농락당했다는 인터뷰를 보고는 갸우뚱 하셨을 거예요. 이건 아마 자업자득에 가깝다. 아마 본인도 지금은 방송을 보면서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겠죠. 그때는 내가 참 시야가 좁았구나 이러면서요. 반면 현숙과의 관계는 드디어 본격화됩니다. 영수의 돌싱녀 A 드디어 궤도에 올라서네요. 현숙은 여전히 영수를 신급으로 떠받들고 있고요. 영수는 오늘 현숙 덕택에 살았다. 이런 고마움까지 좀 더해졌어요. 그래서 관심 플러스다 이렇게 썼습니다. 아마 지금 이 순간은 이성으로서의 관심은 현숙이 정숙을 능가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그 현숙의 변수는 역시 자녀. 영수가 계속 상관없다고는 하는데 과연 그럴까요? 이제 와서 좀 조심스럽지만 제가 그동안 마지막까지 돌싱 A와 함께 영수 곁에 남아있던 돌싱 B를 영자로 예측을 했었는데요. 오늘부로 사과드리고 취소하겠습니다. 돌싱녀 B는 정숙이 맞는 것 같아요. 영자는 경포대에 오는 차 안에서 영수가 싫어졌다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영철과 잘 되는 분위기여서 영수의 여자로 남을 가능성이 제로로 수렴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영자라고 예측한 이유가 헤어스타일 그리고 앉은 키 때문이었는데요. 지금 보니까 정숙도 가능한 헤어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앉은 키는 어떻게 앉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르게 보일 수 있잖아요.
네, 지금까지 8화 두 번째 리뷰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리뷰가 좀 길었네요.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댓글이 적어서 너무 슬픕니다. 댓글로도 많이 얘기 나눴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본방 8화 세 번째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연프방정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